일단 약분을 해야죠. 약분. 그래서 이의 십일 승은 오의 열 개랑 붙어야 되니까 이의 십 승 곱하기 오의 십 승, 이 있어야 되고 삼의 삼 승, 십의 칠 제곱이 있는 거죠. 그럼 요게 이 곱하기 삼의 삼 제곱 곱하기 십의 십 제곱이고 십의 칠 제곱이니까 약분하면 십의 삼 제곱이 남죠. 그럼 이게 오십사거든요. 십의 삼 제곱. 그러면 이게 동그라미가 세 개니까 다섯 자릿수. 그래서 n이 오가 되죠.